오늘 밤에는 베드로전서 마지막 장에 나오는 이 말미를 가지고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제목을 기억합니다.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베드로는 베드로전서를 마치면서 이 마지막 인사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인사말 베드로전서 5장 12절에 보면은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베드로전서 전체가 이것입니다. 내가 쓰는 이 편지에 나오는 이 내용들이 다 은혜라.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 위에 굳게 서라. 굳게 서라. 비실비실 서지 말고 굳세게 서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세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편지를 쓸 때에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그랬습니다. 이 바벨론에 있는 교회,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지요. 유프라테스 강변에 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유프라테스 강변에서 썼을까? 이 편지를. 그건 아니고 로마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은 로마를 바벨론이라고 연상했습니다. 왜 그렇게 연상을 했느냐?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포로로 끌고 가고 70년 동안 지배했던 나라가 바벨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네로 황제가 로마의 권력을 가지고 교회를 박해하고 있으니 바로 저 로마는 바벨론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바벨론에서의 편지를 썼다고 하는 것은 바로 로마에서의 편지를 썼다고 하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박해가 점점 세게 다가오는 것을 느낍니다. 환난과 박해가 점점 피할 수 없이 다가오고 있음을 베드로 자신이 절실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불시험이라고 표현합니다. 불같은 시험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불같은 이 시험은 피할 도리가 없다. 태풍이 불어서 온 도시를 휩쓸고 가면은 그 도시에 살고 있는 교회도 그 도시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도 다 태풍의 영향을 받는 것처럼 황제의 그 권세가 교회를 향해서 태풍처럼 오면은 어느 지역에 있는 교회인들 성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두려워하고 공포에 질릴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잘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 자세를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베드로 전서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은 베드로 전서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권고하는 메시지, 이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 이것이 참된 은혜다. 굳세게 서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제목 삼고 기도 제목을 붙잡고자 합니다. 첫째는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고 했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라. 베드로전서 5장 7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에 돌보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염려를 맡기라는 것이죠. 예. 돌봐주시는 주님이 안 계시면 맡길 데가 없죠. 그러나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하나님께 내 염려를 맡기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양과 같이 양육하는 목자 같으신 하나님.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목자와 같으시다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시편 95편 7, 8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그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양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집 부리지 말고 하나님을 대적하지 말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환난을 당했다고, 고난이 다가왔다고 왜 이 고난을 받아야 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계신다면 내가 왜 이 환난 속에 들어가야 됩니까? 이렇게 원망 불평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를 기르시는 목자 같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염려를 책임지고 돌봐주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4장 6절에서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므로 사도들은 다 하나님께 염려를 맡기라고 가르쳤습니다. 베드로도 맡기라고 가르치고 바울도 맡기라고 가르칩니다. 어떻게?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맡겨라. 왜 감사함으로 맡깁니까? 그가 돌봐주시기 때문에, 그가 지켜주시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맡기라는 것입니다. 네로의 박해라고 하는 것은 교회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뭐 특별한 불순종과 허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가지고 징계하고 매를 가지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오히려 불시험이다. 불시험. 불시험이라는 것은 심판이 아니요, 불시험은 하나님의 몽둥이가 아니고 불시험은 마치 대장장이가 풀무불 속에 쇠를 빨갛게 탈구어서 새로운 도구를 만드는 것처럼 우리를 연단하러 오는 불시험이다. 이것이 베드로가 가르쳐주고 있는 네로 박해에 대한 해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맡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맡길 줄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마귀를 대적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랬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고 깨어라고 하는 것은 그 흐트러지게 살지 말고 집중하고 정신 바짝 차리라는 것이죠. 지금 기독교인들을 죽이는 환난과 박해가 지금 터졌는데 정신을 어디다가 두고 해이하게 살 수가 있겠느냐. 그러므로 근신하고 깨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른 태도를 가지고, 이런 박해가 바로 마귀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겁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왜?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 즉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 편지를 받는 너희들만 고난받는 것이 아니라 많은 형제, 자매, 교인들이 동일한 고난을 지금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고난은 그 출처가 마귀라는 겁니다. 우리를 어떻게 하든지 뜯어먹고자 하는 이 우는 사자, 즉 배고픈 사자와 같은 이 마귀의 권세로부터 오는 것이라. 그러므로 이 마귀의 권세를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라. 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정신적으로 대적하고 이기는 것입니다. 심정적으로, 심령적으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대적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굳건하게 해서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공포에 질리고 겁을 먹고 제발 제발 하면서 비굴하게 꺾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정신 무장하고 영적으로 무장하고 믿음을 굳세게 해가지고 대적하라. 그 대적하는 방법은 칼 들고 설치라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 군병들이 갑옷을 입고 방패를 들고 얼마나 강합니까? 그러면 기독교 교회가 무장을 하고 로마 군병들하고 뭐 전쟁을 하라는 겁니까? 그렇게 대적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라 그랬어요. 믿음으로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칼 들고 방패 들고 대포 쏘고 총 쏘고 하면서 소림사 12 제자처럼 그렇게 칼 휘두르면서 대적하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대적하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대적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베드로전서 2장 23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그랬어요. 맞대어놓고 거짓말하고 맞대어놓고 욕하고 맞대어놓고 막 협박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황제의 권력에 의해서 박해를 받을 때에 우리들은 데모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하기보다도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상대하셨느냐. 예수님은 욕을 당해도 맞대놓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해도 협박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부탁했다는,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네로 황제가 이런 박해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내려다보시는 하나님, 심판해 주옵소서. 그냥 당장 심판받고 네로가 거꾸러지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당장 하늘에서 벼락이 안 떨어진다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공의로 심판하신다는 이 대원칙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그래 맞대놓고 맞상대하면서 욕한다고 욕하고 때린다고 같이 때리고 칼 들고 온다고 같이 칼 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선을 행하는 가운데 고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가르쳐주고 있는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이와 같이 비폭력 저항운동, 이것이 바로 베드로가 가르치고 있는 이 원칙과 많이 닮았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맞대놓고 욕하고 맞대놓고 주먹질하고 맞대놓고 거짓말하고 맞대놓고 막 쌍욕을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들은 선을 행하라. 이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 고린도가 아니지, 바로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베드로가 가르쳐준 방법을 잘 활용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고 가르쳐주죠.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 이 베드로 전서 전체가 참된 하나님의 은혜라. 그러므로 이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 그랬어요. 굳세게 서라. 은혜는 어떤 것이 은혜냐? 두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가 있다고 가르쳐줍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여기 이미 베풀으신 은혜가 뭡니까? 그건 바로 너희를 부르사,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영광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게 베드로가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내가 이미 구원을 받고 내가 이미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 위에 굳세게 서는 겁니다. 내가 천당을 갈는지 못 갈는지 늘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오늘 아침에 또 내가 잘못된 짓을 좀 했다고 해서 천당을 잃어버리고, 또 낮에 또 교회 댕겨왔다고 그래서 천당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줬다 뺐다 줬다 뺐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택하시고 부르시고 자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이것을 깨닫는 것을 구원의 확신이라 그럽니다. 나는 부족하여도 내가 비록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불러내셔서 믿음 주시고, 나는 나를 살필 때 형편없는 인간 같지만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나를 벌써 자기 자녀 삼으시고 영원한 미래까지 하나님은 다 상속해 주기로 하나님은 결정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이미 영광에 들어가 있는 존재라는 걸 아는 것이 은혜 위에 굳세게 서는 것이라는 거죠. 어떤 면으로 보면 참 뻔뻔하죠. 안 믿는 사람들이 나는 구원받았다 그러면, 아이고, 네가 구원을 받아? 나는 10원을 받겠네. 아, 네가 천당을 가? 나는 만당을 가겠네. 이런 식으로 우리를 비꼬고 비웃고 조롱할 수가 있어요. 그 말 듣고 아, 진짜 그런 것 같아. 양심에 손 얹고 생각하니까 아, 저 인간은 교회 안 다니고 예수 안 믿어도 아, 나보다도 다 돈도 잘 벌고 잘 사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구원을 못 받은 것 같고 나는 아직까지 형편없는 인간인 것만 같아서 그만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자신감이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이 세상 사람하고 비교해가지고 혹 덜 떨어지고 좀 무식하고 좀 못하는 게 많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 본질적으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이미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상속을 다 계획하고 함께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조롱을 하면은 우리는 맞서야 됩니다. 미안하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부족한 게 많어. 나도 알아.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셨어. 나는 천당 가. 나는 구원받았어. 너야 뭐 만당을 가든지 네가 뭐 100원을 받든지 그거는 네 마음이고, 나는 구원을 받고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 때문에. 나 때문에 아니라는 거야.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야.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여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면으로는 좀 뻔뻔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 볼 때는 되게 뻔뻔해. 아, 별로 잘난 것도 없고 나보다 뭐 훌륭한 것도 없는데, 아이고, 자기가 하나님 자식이래? 천당 간대? 구원받았대? 참 철판 깔았네? 뻔뻔하네? 이렇게 우리를 놀릴 수가 있어요. 인간 상식을 가지고. 그러나 우리는 상식을 초월해야 됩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취급하신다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취급하십니다. 사람이 어떻게 보느냐, 인간 기준으로 볼 때 형편없는 인간 같아도 하나님이 볼 때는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은 이미 자기 영광에 들어가게 해 주셨어요. 바로 그와 같은 것을 우리가 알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이 믿음 위에 굳세게 서는 것입니다. 믿음 위에 굳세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땅에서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박해를 받고 미움을 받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가진 것은 없고 아는 것이 없고 정말 참 어렵게 살더라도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그리고 존경받는 어떤 지위, 명예, 권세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앞으로 베푸실 은혜가 또 있습니다. 앞으로 베푸실 은혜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믿음 위에 굳세게 서는 겁니다. 앞으로 베푸실 은혜가 뭡니까? 5장 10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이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여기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가 뭡니까? 세상에서 환난 당하고 세상에서 박해받고 예수님 때문에, 믿음 때문에, 말씀 때문에, 기도하는 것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고난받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온전하게 하시며. 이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고장난 것을 수리하고 찢어지고 떨어진 것을 꿰매고, 예? 연약한 것을 다시 복구시켜서 든든하게 세워주는 것, 그걸 온전하게 한다는 뜻으로 해석합니다. 온전하게 하시며, 완전히 아닙니다. 온전하게 하시며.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과 비교해서 뭐 좀 깨어지고 덜 떨어지고 찢어진 것 같은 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하게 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굳건하게 하시며, 이 굳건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를 확실하게 세워준다는 뜻입니다. 확립해 주신다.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강하게 한다는 것은 아주 강력한 힘으로 가득 차게 해주신다는 거죠. 정신력이 강하게 해주신다. 담력이 있고 용기가 있고 마음속에 깡다구를 확실하게 넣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강하게 하십니다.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기초가 든든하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받는 환난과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온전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더 굳건하게 세워주시고, 우리를 더 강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틀을, 우리의 기초를 더 든든하고 견고하게 해주신다는 것이 베드로가 가르쳐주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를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 위에 앞으로도 우리를 이렇게 도와주셔가지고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유익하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욱 굳세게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이건 진행형이요. 현재 진행형이요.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다 이와 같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여 주시는 그 은혜 위에 굳세게 서서 성장하고 성숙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는 이 모든 고난은 편안하게 사는 사람이 도달할 수가 없고, 그저 이 세상에서 적당하게 사는 사람은 결코 얻을 수 없는 이와 같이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고생도 없고 고난도 없고 환난도 없고 박해도 없고 그냥 세상 말로 금수저로 태어나서 그냥 편안하게만 사는 사람은 근처에도 갈 수 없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이 은혜를 고난을 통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이 은혜 위에 굳세게 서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은혜 위에 굳세게 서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귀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시고, 강한 믿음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할 줄, 믿음으로 대적할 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이미 주신 은혜 위에 굳세게 서고 지금도 계속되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고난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위에 굳세게 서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